노후가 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족과 자녀를 떠올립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온 배우자, 자신의 손으로 길러온 자식, 그리고 때로는 홀로 남는 시간을 준비해야 하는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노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대가 아닌 이해와 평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녀가 나를 돌봐주길, 가족이 나의 외로움을 채워주길 바라지만 그 기대는 실망과 갈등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모든 존재는 인연과 조건에 따라 만나고 헤어지며 그 누구도 완전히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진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노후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수행은 상대를 변화시키려 들기보다 내 마음을 살피고 다스리는 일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한 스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이야기하며 부모와 자녀 혹은 배우자와의 관계도 이와 같다고 설명하셨습니다. 한 노승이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라. 그대 마음이 흔들릴 뿐이다. 스스로의 마음을 닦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익혀라. 노후가 되어 아이가 독립하고 배우자가 떠나거나 병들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기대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비움과 수용입니다. 실제 일상에서 우리는 흔히 자식에게 지나친 기대를 걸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자기 마음의 족쇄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나의 외로움과 불안을 상대에게 맡기고 그들이 그 기대를 채워주지 못할 때 우리는 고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자식에게 기대는 노후가 아니라 스스로 홀로 서면서 관계 속에서도 자유로운 노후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의 지혜에서는 인간관계를 연기의 법칙으로 설명합니다. 사람은 혼자 존재하지 않고 모든 인연과 조건 속에서 만납니다. 노후에 배우자가 떠나거나 자식이 독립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연기의 법칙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원망하거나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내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노년을 맞이한 어느 스님과의 일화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스님은 나이가 들어 많은 것을 잃었지만 집착하지 않고 매일 작은 일상 속에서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는 자식이나 가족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서는 삶을 택했으며 그로 인해 마음의 안정을 얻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편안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이를 두고 노후의 지혜는 스스로의 마음 속에서 피어나는 평화라고 표현하셨습니다.
홀로 서는 삶이란 외롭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을 만나고 마음을 닦는 것을 큰 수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후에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거나 자식이 멀리 떠나더라도 내 마음이 평화롭다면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자유로 바뀝니다. 작은 집안일을 스스로 하고 매일 마음을 점검하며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나를 지켜가는 시간, 그것이 바로 홀로서기입니다. 법정 스님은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지혜를 강조하셨습니다. 자식에게 무엇을 바라지 않고 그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오히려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자유와 평화를 준다는 것입니다. 노후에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마음 모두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집착하지 않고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정한 노년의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노부부가 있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도시로 떠나버렸고 부부만 남아 있습니다. 처음에는 외롭고 허전했지만 부부는 서로에게 기대기보다 매일 산책을 하고 작은 텃밭을 가꾸며 주변 이웃과 소소한 인연을 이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도 삶의 만족을 얻습니다. 이처럼 노후의 관계는 기대가 아닌 이해와 자유, 그리고 자기 안에서 찾는 평화가 핵심입니다. 불교 우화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한 늙은 농부가 자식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주고 나면 더 이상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스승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자식에게 물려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평화롭고 자유로운가이다. 노후에 우리는 이와 같이 깨닫게 됩니다. 재산이나 자식에 기대어 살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디에 기대는지 살피고 스스로 홀로 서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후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는 집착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내려놓으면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삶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를 마음의 평화라고 하셨고 부처님도 자기의 마음을 닦는 것이 가장 큰 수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배우자가 떠나고 자식이 독립하는 순간에도 내 마음이 평화롭다면 외로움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자유와 지혜로 바뀝니다. 홀로 서는 법을 배우는 것은 단순히 외로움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노후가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관계를 돌아보게 되고 기대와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법정 스님은 말했습니다. 노년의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평화에서 온다. 노후에 가족과 자녀와의 관계를 돌아보며 우리는 그동안의 집착과 기대를 내려놓고 서로를 존중하며 스스로 홀로 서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노후는 외로움이 아닌 자유와 평화가 함께하는 시간이 됩니다. 법정 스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노후의 지혜는 바로 내 마음 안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내려놓을 때 가족과 자녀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홀로 서는 삶 속에서도 평화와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